이번 주 감량 몸무게는 영 점 일 킬로그램로 이번 주는 외식도 하고 디저트를 엄청 많이 먹었어서 살이 못해도 영 점 오 킬로그램는 찔 줄 알았는데 영 점 일 킬로그램나 빠져있어서 정말 다행이었고 요즘 날이 추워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먹게 돼서 먹는 양 조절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혹시 구독자분들 중 겨울에 먹는 양 조절 꿀팁이 있으시면 알려주세요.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일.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여유롭게 레몬수를 마시면서 일을 했는데 깜빡하고 레몬수 마시는 거 못 찍었어요. 그리고 공복시간 열여덟 시간 뒤에 점심밥으로는 비트 열여섯 개, 파프리카 다섯 개, 삶은 계란 두 개, 쌀 어묵 한 개를 먹었습니다. 그리고 씻고 나와서 헤어토닉 뿌리고 종아리가 신경 쓰여서 압박 스타킹 신고 오랜만에 폼롤러로 다리 마사지 한 시간 해줬는데 좀 출출하길래 우유 한 잔에 라이트 저당 바닐라 시럽을 넣어서 마셔주고 다시 일하다가 저녁밥으로는 비트 열두 개, 삶은 계란 두 개, 어제 먹다 남은 피자 한 개, 목살 한 덩이를 먹고 스트레칭 보드 위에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잤습니다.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육십일 점 구. 오늘은 공복에 레몬수를 마시면서 편집 좀 하다가 생리를 해서 그런지 계속 음식이 먹고 싶어지길래 공복시간 열아홉 시간 뒤에 점심밥으로 컵누들 우동만 한 개, 엄마 만들어주신 그릭 요거트 한 숟가락, 초생강 두 젓가락, 파김치 한 젓가락에 목살 두 덩이를 야채랑 같이 먹다가 배불러져서 컵누들을 한 젓갈만 먹고 남겼습니다. 근데 다시 단게 땡기길래 저는 입 터짐 방지용으로 만든 프로틴 초콜릿 한 개를 먹어주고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나와서 풍경 구경도 하고 친구랑 한 시간 정도 운동장 가다가 달려오리라는 지브리 느낌 나는 카페에 왔어요. 여기 소품이 아기자기해서 귀엽더라고요. 저당 디저트를 팔아서 다이어트 하는 분들이 디저트가 먹고 싶을 때 오기 좋은 것 같았어요. 저는 친구랑 가서 아이스티, 강아지 쿠키, 커피 젤리, 레몬소다, 고양이 하과자를 시켰고 이 중 고양이 하과자가 제일 맛있고 귀여워서 나중에 가시게 된다면 고양이 하과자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. 디저트 다 먹고는 운동장 두 시간 걷다가 배고파서 저녁밥으로 육회비빔밥을 먹고 집 가는 길에 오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추가로 걷기 한 시간을 더해서 오늘은 총 사만 보를 걸었습니다. 그리고 씻고 헤어토닉 뿌리고 스트레칭 보드 위에서 스킨케어하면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혹시 몰라 살찔까봐 자기 전 붓기 제거 음료를 마셔주고 압박 스타킹 신고 잤습니다. 오늘의 공복 무게는 육십이 점 육. 오늘은 공복에 계피차에 레몬즙을 넣어서 마셔주고 편집 좀 하다가 단게 먹고 싶어져서 친구가 준 레몬 자일리톨 사탕을 세 개 정도 먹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편집하다가 어제 안 먹고 가져온 저당 강아지 쿠키를 가족들을 나눠줬는데 맛있다길래 궁금해서 한 조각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일하다가 공복시간 열일곱 시간 뒤에 점심밥으로 삶은 계란 세 개, 토마토 마리네 두 숟가락, 찐다 한 숟가락, 표고버섯 볶음 두 개, 비트 네 개, 치즈 김치 주먹밥 한 개, 치즈 한 개, 컵누들 로제 한 개를 먹다가 배불러서 주먹밥이랑 삶은 계란 한 개 반이랑 로제 컵누들 반은 남겼어요. 그 뱃살이 나온 게 신경 쓰여서 복대를 차고 다시 편집하다가 배가 고프길래 저녁밥으로는 점심에 먹다 남은 로제 컵누들 반 개랑 삶은 계란 한 개를 먹어줬습니다. 그리고 씻고 나와서 압박 스타킹 신고 다시 복대를 차주고 스트레칭 보드 위에 올라가서 한 시간 정도 스킨케어하고 헤어토닉 뿌리고 잤습니다. 오늘의 공복 무게는 육십이 점 이. 오늘 일어나서 편집을 하다가 밥 먹을 시간이 돼서 공복시간 열여덟 시간 뒤에 점심밥으로 삶은 계란 두 개, 토마토 마리네 네 숟가락, 비트 열네 개, 파김치 한 젓가락, 그릭 요거트 두 숟가락, 목살 세 덩이를 먹었습니다. 그리고 레몬수 마시는 걸 까먹어서 레몬즙을 계피차에 넣어서 같이 마셔주고 일이 있어서 나와서 운동에 삼십 분을 걸어줬습니다. 점심밥으로는 곤드레밥 두 숟가락, 계란찜 한 개, 김 여덟 개, 비빔국수 한 젓가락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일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버스 두 정거장 전에 내려서 운동에 한 시간 정도 걷는데 갑자기 눈이 내리길래 우산 쓰고 바로 집에 와서 편집 좀 하다가 가족들이랑 같이 저녁을 먹으러 와서 양배추 쌈, 육회, 샐러드, 가지튀김, 고기쌈, 당면 두 젓가락, 그리고 서비스로 사장님이 산삼튀김을 주셔서 산삼튀김 한 개를 먹었습니다. 사장님이 삶은 계란으로 쿠키도 만들어주셨는데 너무 귀여웠어요. 그리고 집 와서 언니가 다이소에서 산 푸딩팟을 줬는데 이거 일 호 색상이 여쿨러분들한테 찰떡이고 사 호는 겨쿨 브라이트 분이 쓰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씻고 헤어토닉 뿌리고 편집 좀 하다가 잤습니다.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육십이 점 팔. 오늘도 레몬즙을 계피차에 넣어서 같이 마셔주고 공복시간 열여섯 시간 뒤에 아침밥으로 삶은 계란 두 개, 목살 한 덩이, 비트 열두 개, 계란국 한 그릇, 토마토 마리네이드 다섯 숟가락을 먹었습니다. 그 일이 있어서 바로 나왔는데 이때 첫눈이 내리고 있어서 풍경이 너무 이뻤어요. 근데 출근길에 지하철이 지연돼서 이건 좀 슬프더라고요. 아무튼 점심밥으로는 엄마가 도시락을 싸주셔서 컵누들 우동만 한 개랑 토마토 마리네이드 다섯 숟가락, 돼지갈비찜 네 숟가락, 삶은 계란 한 개, 강황잡곡밥 한 숟가락, 시금치 한 젓가락, 비트 여덟 개를 야채부터 먹어주고 컵누들은 먹다가 배불러서 이만큼 남겼어요. 퇴근길에는 친구가 만든 눈사람도 구경하고 눈이 와서 그런지 버스가 이십 분 지연돼서 기다리는 동안 운동 겸 삼십 분 걸어주고 풍경 구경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집 와서 씻고 헤어토닉 뿌리고 저녁밥으로는 또 힘들어서 두유 한 개를 마셔주고 아빠 스타킹 신고 스트레칭 보드 위에서 한 시간 정도 스킨케어를 하고 잤습니다. 오늘 공복 무게는 육십이 점 삼. 오늘 공복 시간 열두 시간 뒤에 아침밥으로 삶은 계란 한 개, 목살 두 덩이, 훈제 닭다리살 한 젓가락, 강황잡곡 주먹밥 세 개, 시금치 한 젓가락, 초생강 두 젓가락, 토마토 마리네이드 네 숟가락을 먹었습니다. 그 일이 있어서 바로 나왔는데 어제 눈이 엄청 많이 왔어서 그런지 바닥이 엄청 미끄럽더라고요. 아무튼 점심밥으로는 컵누들 매콤한 맛 한 개랑 엄마가 도시락을 싸주셔서 강황잡곡 주먹밥 여덟 개, 시금치 한 젓가락, 비트 다섯 개, 삶은 계란 한 개, 훈제 닭다리살 한 젓가락, 토마토 마리네이드 여섯 숟가락을 먹었습니다. 오늘은 추워서 그런지 엄청 많이 먹었어요. 퇴근길에는 버스 두 정거장 전에 내려서 좀 더 걸어주고 나뭇잎 먹는 비둘기도 구경하다 집에 왔는데 아빠 직장 동료분이 선물로 중국에서 산 코코넛 생강사탕을 주셔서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한 개 먹어봤어요. 이거 쫄깃 달달 싸한 맛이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좀 춥길래 생강계피차 한 잔 마시고 씻고 나와서 스트레칭 보드 위에서 한 시간 정도 피부 관리하다가 헤어토닉을 뿌리려고 했는데 전에 쓰던 걸 다 썼길래 닥터그루트 걸로 새로 써주고 오늘 너무 많이 먹은 게 신경 쓰여서 살찔까봐 똥 잘 나오는 음료도 마셔주고 편집 좀 하다가 아빠 스타킹 신고 오랜만에 복근운동 백이십 하고 잤습니다. 오늘의 공복무게는 육십이. 오늘 일어나자마자 생강계피차에 레몬즙을 넣어서 마셔줬습니다. 그리고 공복시간 열다섯 시간 뒤에 아침밥으로는 삶은 계란 두 개, 목살 두 덩이, 토마토 마리네이드 세 숟가락, 두부무침 세 개, 그릭 요거트 한 젓가락, 비트 열여섯 개를 먹고 편집 좀 하다가 일이 있어서 일하다 왔습니다. 제가 사실 일 세 개를 병행하면서 유튜브를 하는 중인데요. 오늘 그중 한 곳에서 마지막 날이었어서 헤어지기 전에 그동안 수고했다고 하시면서 케이크랑 장미꽃을 선물해 주시더라고요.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. 아무튼 집 가는 길에 버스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운동 겸 두 시간 걷다가 귀여운 길고양이도 보고 집에 와서 선물 받은 케이크를 동생 먹으라고 꺼내줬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길래 못 참고 한 젓가락을 먹고 엄마가 두바이 초콜릿을 사셨다고 꺼내주셔서 이거는 전부터 많이 궁금했던 거라 진짜 딱 한 조각만 먹었는데요. 이게 혈당을 엄청 올리고 칼로리 높다고 들어서 입 터질까봐 겁나서 진짜 조금씩 천천히 음미하면서 파먹었어요. 그 편집 좀 하다가 저녁밥으로는 돼지갈비 두 개, 감자 두 개를 먹고 운동 겸 외할머니한테 돼지갈비를 드리러 나왔는데 동생이 학원 끝나고 계속 놀이터에서 놀고 있다길래 동생 데리고 같이 운동 겸 할머니네 갔다가 문구점에 와서 동생 물건도 샀습니다. 그리고 집에 와서 헤어토닉 뿌리고 편집 좀 하다가 엄마가 제로 복숭아 티를 사주신 게 생각나서 한 모금 마시고 아빠 스타킹 신고 잤습니다.